네, 오늘은 그 테스트하기 어려운 코드 refactoring 기법 세 번째인데요. 함수형 코어와 core and 그, 어, 명령형 shell, 뭐 가변 shell이라고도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형 아키텍처는 이제 어떤 side effect, 어, 부작용도 일으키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이제 함수형 아키텍처로 아예 부작용이 없는 거는 이제 만들 수 없다. 이게 이런 책에 이제 이런 내용이 있고요. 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제 비현실적이라는 거죠. 뭐 메모리랑 씨피유가 무한대라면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금 현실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함수형 프로그램의 목표를 이제 부작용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하는 코드와 부작용을 일으키는 코드를 분리하는 거라고 지금 어, 이, 이 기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책에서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책은 어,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이 unit testing 이 책의 육 장을 보시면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부작용을 이제 비즈니스 연산 끝으로 몰아서 예, 비즈니스 로직을 이제 부작용과 완전히 분리하는 예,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거고요. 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제 바깥을 둘러싸 있는 mutable shell, 예, 가변 shell이 있고 안에 functional core가 있어요. 그러면 가변 shell이 어떤 인풋을 뭐 다양한 방법으로 인풋을 얻어서 functional core에게 전달을 하면 functional core는 이걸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값을 다시 가변 shell에게 return을 하면 가변 shell은 그 반환된 결과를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에이피아이를 호출한다거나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죠. 네, 여기서 결정을 내리는 코드, 어, 결정을 내, 여기 이제 뭐 결정을 내리는 코드를 functional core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functional core는 immutable한 거죠. 여러 번 호출해도 동일한 입력을 제공했다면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예, 그런 영역이 될 거고 부작용이 없어서 예, 수학적 함수를 사용해서 작성할 수 있고 이런 코드는 테스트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mocking을 해야 되는 그런 일도 별로 없고 값이 어떤 인자를 주면 어떤 값을 반환하기 때문에 굉장히 테스트하기가 용이하죠. 그다음에 이제 그 이 가변 shell을 보면은 가변 shell은 어, 어떤 이런 인풋을 제공하고 반환된 결과 가지고 어떤 side effect을 이제 유발하는, side effect라고 하면 디비의 변경이나 메시지 버스로 메시지 전송 같은 이런 것들이 될 텐데요. 이런 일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함수형 코어와 가변 shell의 이제 협력 방식을 보면요. 가변 shell이 먼저 모든 입력을 수집을 해요. 예, 그런 다음에 이 입력을 함수형 코어한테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함수형 코어는 이 입력에 따라서 어떤 의미 있는 작업을 수행하고 값을 반환을 해요. 그러면 그 가변 shell은 반환된 값을 가지고 부작용으로 변환한다. 이 말은 아까 말한 것처럼 디비로 변경하거나 DB 어떤 변경을 가거나 메시지 버스로 전송하거나 이런 일들이 되겠죠.
예, 이 예제는 이제 책에 나오는 예제를 제가 어, 자바 코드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좀 보면요. 어, 이 코드는 보면 그냥 뭐 이렇게 어떤 정적 method 호출을 하고 있어요. 디렉토리라는 걸 정적 method 호출하고 있고, 그 다음에 파일 라이, 파일에 또 정적 method 호출하고 있고, 여기 또 파일에 정적 method 호출하고 있어요. 또 여기도 파일에 write를 하고 있고, 여기도 또 파일에 write를 하고 있어요. 이 정적 method 호출이 있어서 테스트를 하기 어렵다는 것도 하나가 문제가 될 텐데, 지금 여기는 비즈니스 로직하고 이런 어떤 비즈니스 로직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수준이 다른 어떤 파일, 디렉토리 이런 것들과 협업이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코드로 보여요. 그래서 얘를 이제 어 먼저 그 함수형 코어를 적용하는 단계를 보면요. 먼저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이런 이런 어 외부에 대한 호출을 인터페이스에 대한 호출을 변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일단 하나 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은 그냥 인터페이스 이름을 파일, 파일 시스템이라고 할게요. 파일 시스템이라는 걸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를 적용할 거냐 보면 우리가 제거해야 되는 것들이 어떤 건가 보면 되거든요. 제거해야 되는 건 이 디렉토리하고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그냥 커멘트 처리를 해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류가 나는 데가 있잖아요. 이거를 다 파일 시스템에 대한 호출로 변경하면 되는 거예요. 파일 시스템이 없으니까 처음에 오류가 나는데 이거를 필드로 선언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 이렇게 변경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이거를 final로 처리를 해서 예, constructor에 파라미터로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파일 시스템에 어, 파일 시스템 어, 네, 이 file system view가 아니고 파일 시스템인데 파일 시스템에 getFiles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아, 잘못됐네요. 또 파일 시스템이고요. 그다음에 파일 시스템에 이 getFiles라는 게 없으니까 method를 추가하면 돼요. 그래서 string getFiles는 이제 파일 목록을 준, 반환하는 거니까 string array를 반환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directory name에 대해서 이제 해당 파일 해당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 목록을 반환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write가 있어요. write는 없으니까 또 오류가 날 거고 여기서 또 method를 만들면 예, 어떤 파일에다가 레코드를 write하는 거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보면 파일에 어, read line all lines가 있는데 이것도 파일 시스템에 대한 호출을 바꿔요. method를 만들면 얘는 어, 파일에 있는 라인을 다 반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string array를 반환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뭐 file path에 대해서 동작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이제 다시 뭐 파일 시스템을 바꾸면 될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은 뭘 할 수 있냐면 이제 이 인터페이스에 대한 호출로 변경했기 때문에 얘에 대해서 mocking을 통해서 테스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테스트를 만들어 보면요. 처음에는 어, 우리가 원하는 호출을 인터페이스에 대한 호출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테스트를 만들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얘기할 거는 테스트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어서 테스트는 제가 그냥 copy and paste로 붙여 넣을게요. 네. 뭐 import 안 된 것들 때문에 오류가 많은데 import를 하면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예, 또 계속 import를 하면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뭐 이 파일 시스템을 mocking을 했고요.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에 대해서 get files, 그 다음에 read all lines가 호출되면 어떤 값을 반환하게 이제 when에다 기술을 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audit manager의 add record를 호출하고요. 그 다음에 적절하게 외부 시, 그 또 파일 시스템의 write가 호출됐는지 조사하게 그렇게 프로그램이 돼 있어요. 굉장히 뭐 일반적인 형태의 그 mock 테스트로 보여요. 그리고 이 테스트를 수행하면 잘 동작하겠죠. 예, 동작하는 코드를 예, 복사한 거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그 뭐야 function 그 파일 시스템에 대한 의존성 그런 걸 분리하기 위해서 이제 mock 객체를 도입하는 걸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테스트까지 추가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할 거는 이제 함수형 아키텍처로 이제 refactoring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 아까 mutable shell이 있었고 functional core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audit manager는 functional core로 유지하고 뭔가 밖에서 persister라는 mutable shell을 통해서 인자를 전달하고 file content라는 인자를 전달하고 얘가 file update라는 리턴 값을 반환하면 persister가 이렇게 변경된 내용을 파일에 write하게 그렇게 바꾸고 싶은 거예요. 이럴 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금 이 파일 audit manager한테 인풋을 제공하는 거는 이제 when으로 기술했어요. 그래서 stubbing한 거죠. mocking하고 stubbing하고 다른데 stubbing을 해서 뭐 파일 시스템에 get files, read all lines가 호출되면 뭐뭐뭐를 반환해라고 우리 테스트 코드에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인풋이 되겠죠. 그 다음에 decision, 이 audit manager가 반환한 decision 결과는 보면 verifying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일 시스템의 write all text가 이런 인자로 호출됐어 라는 걸 확인하면 되거든요. 근데 먼저 보면은 어 여기서 어 이 코드를 보면은 인자를 전달하는 걸 먼저 어 인자를 전달하는 걸 먼저 하고 싶을 텐데 이게 복잡해요. 인자가 보면은 어 이 파일 시스템을 사용하는 부분이 어, 파일 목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 파일에 대해서 라인, 그 파일에 있는 라인을 제공해 줘야 돼요. 근데 write는 좀 쉬워요. write는 아, 그 아웃풋, 그러니까 decision은 좀 쉬운 게 파일 시스템에 write all text만 하고 있거든요. 인자 두 개를 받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게 있으면 될 것 같은 거예요. 레코드를 하고 file update라는 아웃풋인데 얘는 file name하고 레코드잖아요. 그래서 file name하고 레코드 이런 게 있으면 되는 거죠. 어, file path 그러지 말고 file name이라고 할게요. 이런 레코드를 반환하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뭐 밖으로 빼내 놓고요. 네, 이 정도 밖으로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return을 다 바꾸는 거예요. return을 어, new file update 한 다음에 new file하고 new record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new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얘는 return이 아니어서 문제가 되겠죠. 근데 사실 제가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순서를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어, 원래는 테스트를 먼저 고치는 게 맞아요. 테스트를 고쳐서 음, 지금 여기서 아무것도 반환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얘가 file update를 반환하게 바꾸고요. 그 다음에 verify를 어, 이제 지금 이렇게 mocking한 걸 verify 하고 있었는데 assert를 하게 바꾸는 거죠. 어, assert는 제가 hotkey를 등록, 저기 뭐야, 코드 template을 등록해 놓은 게 있어서 어, 업데이트에 어, 그 다음에 file name, 여기 보면 file name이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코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얘는 import를 해야겠죠. 예. 그 다음에 equal to 한 다음에 뭐라고 비교하면 되냐면 얘랑 비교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비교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file name 말고는 이제 그 뭐, 뭐가 또 있나요? 얘가 file name 말고 어, 레코드가 있죠. 레코드. 레코드는 또 얘랑 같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또 그대로 복붙해서 이제 만들고요. 얘는 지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add record가 return을 안 하고 있어서 return을 하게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한 대로 어, write 하던 부분을, 부분을 이제 file update를 하게 바꾸는 거예요. 그럼 얘 다 똑같거든요. 그래, 다 인자는 그대로고 이 파일 시스템의 write all text를 return new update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ntrol J 해가지고 얘를 어, 얘를 실행을 선택을 하고 요만큼을 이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return file update 이렇게 바꾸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 마지막 return null은 네, 몇 가지 오지 않아요. unreachable code라서 지우면 돼요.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 테스트를 돌려보면 예, 테스트가 동작을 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좀 아쉬운 게 assert를 두 개 하고 있어요. 파일 업데이트에 대해서. 그래서 어, 저는 이런 경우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업데이트 점 toString을 해요. toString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번에 그 뭐야 characterization 테스트에서 배우 했던 것처럼 절대 될 수 없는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 버려요. 그런 다음에 테스트를 돌리면 이렇게 틀렸다고 나오겠죠. 이 값이 나왔다고 알려주거든요. 그럼 이 값을 가지고 복붙해가지고 이제 갖다 붙여면 되죠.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동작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 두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이 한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게 더 가독성이 좋으니까 이렇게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아웃풋에 대한 거는 decision, 그러니까 아웃풋에 대한 거는 우리가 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인풋에 대한 거예요. 인풋에 대한 거는 보니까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files, 그러니까 file name의 목록이 있어야 되고 그 파일에 대해서 각각의 각 파일별로 lines가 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정의한다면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File content라고 하고요. String 어, file name, file path라고 하죠. 그 다음에 content는 예, array로 해가지고 content라고 안 하고 line, lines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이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이제 테스트부터 고치는 걸로 보면 이거를 바, 얘한테 이제 넘겨야 되는 거죠. add record 할 때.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이만큼을 이제 일단 comment out을 하고요. 그 다음에 audit manager한테 files라고 그런 걸 넘기고 싶어요. 아, 아, 여기가 아니고 이 밑에죠. 그죠? Files. 근데 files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 file content의 array인데 files는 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new file content, 이제 name이 얘랑 같으면 되거든요. 어, 지금 Copilot이 잘해줬네요, 얘로. 근데 여기는 이제 빈 array예요. 첫 번째 거는 new string zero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거는 여기가 이제 이면 되겠죠. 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string array가 있는데 어느 거냐면 요 세 가지 값이거든요. 얘를 복사해요. 그 다음에 얘를 풀고 예, 예, 뭐 formatting을 좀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인자를 제공할 거기 때문에 이제 이 stubbing이 필요 없어요. 예, 우리는 이렇게 알려줄 필요 없어요. 인자로 전달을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오류가 나죠. Argument가 추가됐으니까. 그래서 argument를 추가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일리 가서 이제 우리가 이 파일 시스템을 안 쓰고 우리가 전달한 이 files를 쓰게 바꾸고 싶어요. 얘는 뭐 없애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얘에다가 files를 전달하는 거죠.
그러면은 예, 오류가 나요. 그래서 얘를 어, param이 이제 string array로 돼 있던 걸 file content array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가보면 여기서 또 오류가 나요. 보니까 어, sorted가 이제 얘가 지금 어, integer index랑 string path를 받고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file content잖아요. 그래서 오류가 나면 바꾸는 거죠. 예. 그래서 바꿔줬어요. file content로. 그 다음에 또 오류가 나는데 찾아보면 자, sorted의 n번째 length 마이너스 일 마지막 거죠. 마지막 거는 보면은 어 얘는 뭘까요? 얘는 어, 변경이 되어 있죠. string이 아니라 어, sorted의 마이너 예, sorted의 어, sorted의 마지막 거 빼기 일이 뭐였죠? 인덱스 인덱스하고 아, 그쵸. sorted sorted가 어떻게 생겼죠? 아까 sorted가 어, 예, path라고 했네요. 근데 이거 path보다는 content라고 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sorted의 content를 한 다음에 얘를 string이 아니라 이제 file content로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얘가 file content니까 이름도 어, content 정도가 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보면 여기는 content가 lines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일 시스템을 쓰는 게 아니라 얘가 가지고 있는 그냥 lines를 반환하게 바꾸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여기는 content가 아니라 content에 file path를 하면 되죠. 그죠? file name을 주면 되니까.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없어요. 네, 그러면 동작하면 실행하면 예, 잘 돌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mock 테스트 하던 거를 이제 mock이 필요 없었어요. 지워볼게요. 이런 게 필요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 파일 여기서 보면 audit manager에서 보면 얘가 지금 안 쓰니까 리무브 할 수 있다고 나와요. 리무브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파라미터가 사용이 안 되니까 delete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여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테스트로 가보면 어, 여기 보면 이제 얘가 사용 안 되죠. 또 리무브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 코멘트 된 영역들 지우고 이렇게 보면요. 네, 이렇게 됐어요. 이제. 어, 이제 유- mock 테스트가 아니고 그냥 POJO new해서 테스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functional core를 우리가 만든 것까지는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어, functional 그 functional 그 core를 감싸고 있는 이 mutable shell persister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persister를 만드는 걸 보면요. 이 테스트를 가지고 만들 수 있어요. 처음에는 persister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input을 제공해야 돼요. input은 지금 이게 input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만들 거냐면 음, method로 빼요. 그 다음에 얘는 read read all lines 예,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거는 persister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인풋을 제거하고 그다음에 아웃풋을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아웃풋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어, write 하는 거예요. 파일로 write 하는 건데 이거를 그냥 어, apply update라고 할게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반환하는 거예요. 전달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없으니까 method를 만들면 돼요. 예, 이렇게 되고 얘는 뭐 나중에 구현하는 걸로 하죠. 이렇게 바꿨어요. 그런 다음에 persister로 빼는 걸 어떻게 하냐면 되냐면 여기서 음, 여기서 delegate를 해요. extract delegate라면서 persister라고 해요. 그런 다음에 얘는 어디다 둘 거냐? 어, 뭐 얘는 맞고요. 그 다음에 빼줄게 read all lines하고 apply update요. 이렇게 refactor를 하면 예. 그러면 테스트가 어떻게 예. 테스트가 어떻게 변화했냐면은 이제 이 persister를 사용하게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어, 실제로 이 persister라는 애가 생겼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야 persister하고 아, 그 mutable shell하고 functional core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보면 이렇게 갖고 동작하지 않아요. 기존에는 어, mutable shell하고 functional core가 하나에 있었는데 지금 분리가 됐으니까 두 개를 엮어서 orchestration을 해줘야 되는 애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애를 보통 우리가 서비스 객체, 뭐 스프링 사용할 때 아니면 디디디에서 서비스 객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걔를 만들어 볼게요. 걔는 어, audit service라고 할게요. 그다음에 audit service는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어, 실제로 이 add record method를 동일하게 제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할 때 뭐 예, void고요. 그 다음에 얘는 file content는 필요 없어요. 얘는 string directory directory name, 그러니까 어떤 디렉토리 있는 걸 하면 돼요. 그런데 얘를 구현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이 테스트 있죠. 이걸 복붙하면 돼요. 얘를 그대로 여기다 복붙을 해요. 그 다음에 뭐예요? Directory name은 인자로 전달됐으니까 지워요. 그 다음에 맞아요. Files는 persister한테 갖고 오죠. 그러니까 persister를 필드 variable로 선언을 해요. 예. 그 다음에 음, 아, 이 파일 시스템이 아니고 왜 이렇게 됐을까요? Persister 이로 돼야 되는데, 아, 왜 그러냐면 이 persister가 지금 얘가 지금 테스트에 있어요. 그래서 얘를 메인으로, 아, 저기 뭐야, 테스트에 있는 거를 이제 그 메인 쪽으로 옮겨요. 이렇게 옮겨야 이제 사용이 되겠죠. 이제 예, persister가 이제 가능해졌어요. 그 다음에 visitor name은 여기 위에 있으니까 얘 지워요. 그리고 date of time은 지금 여기 보면 어, time of visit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date of time도 지워요. 그 다음에 audit manager는 뭐 쓸 거니까, 근데 얘는 field variable로 있는 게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스프링을 쓴다면 아마 얘는 dependency injection이 될 거니까 지울 수 있, 생성하는 로직은 지울 수 있어요. 그러면 호출해서 결과를 갖고 오는데 여기 date time이 아니라 time of visit이죠. 예. 그 다음에 assert는 필요 없고 apply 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원래 원하던 거가 된 거예요. 우리가 원하던 거는 mutable shell에서 functional core한테 전달할 수 있는 어떤 인자를 구하고 그 인자를 가지고 functional core로 호출한 이후에 functional core가 반환한 결과를 가지고 mutable shell한테 다시 전달하면서 side effect이 일어나게 만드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functional core를 통해서 뭐 어, 비즈니스 로직과 아니면 side effect이 섞여 있는 로직이 있었는데 그거를 깨끗하게, 여기는 지금 비즈니스 로직만 있고요. 여기는 지금 뭐 좀 내가 포, 뭐 여기 refactoring 할 건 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얘는 POJO라서 내가 그냥 여기 여기서처럼 그냥 내가 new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코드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persister라든가 아니면은 이 어, audit 서비스 같은 orchestration 해주는 얘가 전반적으로 이제 코드들을 gluing 그 이렇게 결합시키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해주고, 그다음에 얘는 아마 굉장히 우리가 로직이 없는 어, 파일에 굉장히 의존하는 그런 코드가 될 거예요. 이런 애들은 unit test 할 때 자동으로 뭐 매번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세 가지 이제 다 테스트하기 어려운 그런 코드가 있을 때 refactoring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가장 제가 보기엔 가장 복잡한 것 같아요, functional core가. 근데 뭐 Humble Object 참 중요한 것 같고, 그다음에 split phase로 이렇게 간단하게 조금씩 진행해 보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